연성아 안녕. 긍정확언 백삼십구 일차고 오늘은 날씨가 많이 안 좋아졌어. 그래서 지금 실내에서 찍고 있고 어, <clears throat> 엄마가 내일은 시드니 시내 예쁜 어, 만약에 해가 뜨면 꼭 보여줄게. 어, 오늘은 어, 명상에 대해서 할 건데 낡은 생각들을 놓아줍니다. 내 안에는 언제나 고집스러운 부분이 있었다. 지금도 가끔 내 삶에 변화를 일으켜야겠다고 결심할 때면 이런 고집이 겉으로 드러나서 생각을 바꾸는데 강하게 저항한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독선적으로 굴거나 화를 내거나 움츠리는 경우가 있다. 그렇다. 그 오랜 세월 동안 그 이 일을 해왔는데도 여전히 내 안에서는 이런 일이 계속되고 있다. 그게 내가 얻은 교훈 중 하나다. 하지만 지금은 이런 일이 생기면 내가 중요한 변화의 시점을 맞이하고 있다는 걸 안다. 인생을 바꾸겠다고 결심할 때마다, 뭔가를 놓아주겠다고 결심할 때마다 그걸 위해 내면으로 더 깊이 들어갈 것이다. 켜켜이 쌓인 낡은 층을 새로운 생각으로 대체하려면 양보해야 한다. 어떤 건 쉽고 어떤 건 마치 깃털로 바위를 들어 올리는 것만큼 힘들다. 변화를 이루고 싶다며, 싶다고 말하면서도 낡은 생각을 집요하게 고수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놓아줘야 하는 중요한 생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명상은 머릿속의 제잘거림을 우회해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내면의 지혜와 연결되는 방법이다. 매일 시간을 내 내면의 목소리와 접촉하고 답변에 귀 기울이는 건 가치 있는 일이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실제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이용하게 될 것이다. 명상을 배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다. 다양한 종류의 수업과 책이 있다. 잠시 눈을 감고 조용히 앉아있는 것처럼 간단한 방법도 괜찮다. 명상은 자신의 내적 지침과 접촉하는 한 가지 방법일 뿐이라는 걸 기억하자. 하루 일과를 보내는 동안에도 항상 이 지침과 연결되어 있지만 조용히 앉아서 귀를 기울이면 의식적으로 연결하기가 더 쉽다. 어, 오늘 엄마는 명상을 하는 하루를, 어, 어떤 순간에도 명상을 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해볼게. 일. 긍정확언 일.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이. 나는 매일매일 책을 읽고 이 책에 있는 지혜를 내 것으로 받아들여, 어, 이 성공의 디엔에이를 받아들인다. 삼. 나는 긍정확언을 통해 매일매일 열정을 유지한다. 사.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백 번씩 외쳤다. 다 이루어졌다. 오. 그러므로 돈은 저절로 들어온다.
육. 나는 백억짜리 회사 운영할 수 있는 리더십 있는 사람이다. 칠. 우리 회사는 어, 일곱 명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새로운 아이템 찾아서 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팔. 나는 경제 공부한다. 냉철 공부한다. 어, 그래서 경제적, 시간적 자유 주식으로 얻었다. 구. 그러므로 현장이면 더욱더 안정적이고 어, 쾌적한 곳에서 살고 나는 구. 나는 매일매일 소식한다. 어, 운동한다. 그래서 나는 나는 건강하다. 십. 감사합니다.